자, 이제 트랜지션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div를 하나 만들고 제가 body에다가 마진 0. 자, 그 다음 이 div의 background color를 red로 하고 height 100픽셀 0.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근데 제가 방금 이렇게 하면은 100%겠죠, 너비가? 여기서 0으로 바꿨을 때 이 바뀌는 시간이 있었나요? 지금 100에서 0으로 바뀌는데 몇 초 걸렸죠? 1초도 안 걸렸습니다. 거의 0초에 가까워요. 0초. 자, 다시 한번. 제가 이번엔 얘를 50%로 바꿔볼게요. 50%. 이렇게. 근데 지금도 50으로 바뀌는데 한 번에 딱 바뀌었죠? 근데 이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hover를 하면은 100%가 되겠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한 번에 나타났다 줄어들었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기다가 잘 안 보이실 텐데, 자, 트랜지션 이란 걸 한번 줘볼게요. With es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지연 효과입니다. 지연 효과. 이게 뭐냐면 div의 너비를 바꿀 수 없다가 아니라 div의 너비를 바꾸는데 2초가 걸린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50에서 100으로 바뀌는데 몇 초가 걸리는 거냐? 2초가 걸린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마우스를 떼면은 다시 너무 빨리 돌아가죠? 자, 여러분, 지금 이 애니메이션은 언제만 작동하게 돼 있죠?
마우스 눌렀어.
그쵸. 마우스를 올렸을 때만. 떼면은 지금 너무 빨리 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여기다 둬볼게요.
여기다 두면은 이제 올라갈 때 2초 걸리고요. 내려갈 때 2초가 걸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나는 올라갈 땐 빠르게 하고 싶고 내려올 때는 느리게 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 이거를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hover를 했을 때는 1초가 걸리고 그냥 div일 때는 2초가 걸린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제가 이거를 10으로 바꾸겠습니다. 좀 더 극적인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 다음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Opacity를 0.5로 해볼게요. 0.5. 여기서 opacity는 불투명도를 나타냅니다. 투명도가 아니에요. 얘는 지금 반투명이죠? 반투명. 이거를 지금 얘가 기본적으로 값이 1인데 반투명까지 바뀌는데도 1초도 안 걸렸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뀌는데. 자, 그래서 얘도 저는 트랜지션에다 줄 거예요. Opacity를 일단은 여기는 0으로 할 거고요. 그럼 안 보이겠죠? 여기다 opacity를 ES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는 opacity를 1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기본적으로 0에서 마우스를 올리면 1이 되고요. 그 다음 2초 동안 천천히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잘 안 먹은 것 같죠? ES, 아, 죄송해요. 이거 됐다. 이거 찍어줘야 합니다. 이거 쉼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일단은 얘를 0으로 하면 아예 안 보니까 0.3 이렇게 할게요. 0.3 조금 보이죠? 조금 이렇게. 그 다음 여러분 얘는 지금 즉각 반응을 하는 걸까요? 안 하는 걸까요? 얘는 그쵸. 하고 있는 거예요. 즉각 반응. 지금 마우스를 올리면 바로 애니메이션 들어가죠. 근데 여기다가 제가 1s라고 쓰면은 이건 뭐냐? 이게 duration입니다. 지연 시간. 그다음 뒤에가 delay, 얘가 duration. 이렇게 delay를 5초로 하면은 얘가 정확하게 5초 후에 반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마우스를 올렸을 때는 즉각 반응하지만 떼면은 5초 뒤에 얘가 줄어듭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게 트랜지션이었습니다.